나랑 예를 들어 프로연우랑 도 실력 차이가 많이 났는데 이거 내가 똑같이 두면은 이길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몇 번을 바둑을 두다가 밖으로 뛰쳐나갔다 그래요. 이 사진의 왼쪽은 조훈현 9단, 그리고 오른쪽은 서봉수 구단이고요. 이분들의 그 라이벌 시절 80년대 사진이죠. 와, 근데 진짜 완전 느낌 있지 않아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거는요, 바로 흉내 바둑인데요. 그러니까 상대의 수를 똑같이 두는 거죠. 여러분 혹시 흉내 바둑 둬보신 적 있으신가요? 아니면은 당하신 적 있으신가요? 이게 사실 그렇게 많이 나오지는 않아요, 대국에서. 왜냐면 흉내바둑 둔다 그러면 뭔가 남의 수 따라하는 것 같고 약간 좀 비겁해 보이고 뭔가 이거 당하면 좀 기분 나쁘고 그럴 것 같잖아요. 그리고 막 사람들이 뭐라고 할 것 같고 막 비판할 것 같고 그래서 흉내바둑이 사실 많이 나오지는 않거든요. 그런데 이게 프로 바둑에서 간혹 나옵니다. 그 이유도 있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정말 유명한 흉내바둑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 사진에서 보시는 이 분들이 흉내바둑을 뒀었는데요. 아주 유명한 흉내바둑이죠. 1980년 왕위전 도전 7번기에서 서봉수 구단이 조훈현 구단을 상대로 흉내바둑을 펼쳤습니다. 근데 이게 스토리가 재밌는데요. 그 당시에 이 서봉수 구단과 조훈현 구단은 세기의 라이벌이었죠. 그런데 서봉수 구단이 모든 타이틀을 조훈현 구단에게 뺏긴 거예요. 다 져서. 그래서 모든 국내 타이틀을 조 구단이 싹쓸이를 해서 정관왕이 됐었죠. 그래서 서봉수 구단이 나는 왜 이렇게 맨날 지지? 하면서 조훈현 구단의 바둑을 막 분석을 하기 시작하죠. 패턴을 분석을 해봤더니 조훈현 구단의 특기를 발견했어요. 바로 속력 행마. 조훈현 구단은 굉장히 발빠른 행마를 구사하면서 초반에 서봉수 구단을 압도를 하는 거죠. 서봉수 구단의 특기는 뭐냐면 전투. 중반전까지 가야 실력을 발휘를 더 잘하는 거예요. 그래서 생각을 하다가 아, 흉내 바둑을 둬서 초반을 끝내놓고 중반전부터 승부를 봐야겠다 라는 전략을 세운 거죠. 그래서 초반 포석을 100% 똑같이 두는 흉내 바둑을 쓰는데 이 전략을 쓰니까 서봉수 구단이 조훈현 구단을 이기고 타이틀을 쟁취했습니다. 제가 바로 오늘 그 바둑을 준비했는데요. 자, 한번 보시죠. 서봉수 구단이 백이고요. 조훈현 구단이 흑이에요. 이때 당시만 해도 덤이 5집 반이었고요. 자, 서봉수 구단이 화점으로 두죠. 소목하고 소목하고요. 이때까지만 해도 솔직히 조훈현 구단 입장에서는 전혀 흉내바둑이라고 상상을 못해요. 여기서도 사실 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흉내바둑은 사실 거의 안 나오기 때문에. 자, 흑이 여기를 붙였을 때요. 백이 여기를 갖다 붙이죠. 여기서 약간 느낌이 왔을 거예요. 솔직히 흑이 여기를 붙였을 때 백은 보통 이렇게 받아줘야 되거든요. 뭐 정석을 만드는 게 정수인데 갑자기 어라? 이걸 안 받고 딴 데를 둬? 솔직히 이거는 말이 안 되는 수예요. 흉내바둑이 아닌 이상. 여기서 어?
이거 설마 흉내바둑이야? 나한테? 그러니까 이런 느낌이 들었을 거예요. 자, 흑이 젖히니까 백이 젖혀가죠. 여기서 100% 확신을 합니다. 이것은 흉내바둑이다. 아, 흉내바둑을 두네? 이런 느낌이 왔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흑의 입장에서는 좀 그런 게 뭐냐면 백은요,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흑의 수를 따라두면 되거든요. 그런데 흑의 입장에서는 어때요? 일단 심리적으로도 당황스럽죠. 그리고 한 수 한 수 생각을 많이 해야 돼요. 어떻게 하면은 이 흉내바둑을 어디까지 끌고 갈 것이며 덤을 내가 줘야 되는데 이 덤을 어떻게 상쇄할 것이며 이런 것들을 전략을 막 세워야 되기 때문에 제한 시간이 또 속기 전인 경우에는 더 당황할 수 있죠. 우리 푸마님께서 정확히 아시네요. 흉내바둑은 축 만드는 게 대처법 아니에요? 라고 하시는데 근데 조훈현 구단은 이때 그 대처법을 몰랐던 거예요. 처음 당하니까. 그래서 바둑이 이제 이렇게 진행이 됐거든요. 흑이 늘고요. 똑같이 늘었어요. 흑이 여기서 이제 끊어가고 백이 끊어가서 똑같이 됐거든요. 근데 나중에 이렇게 호구를 치면 돼요, 흑이. 그럼 백이 이렇게 호구를 치겠죠. 자, 그러면 흑이 여기를 막아요. 그럼 백도 똑같이 둘 거예요. 자, 똑같이 한번 둬볼게요. 똑같이 뒀을 때 이게 축이 되거든요. 자, 보시면 단수 치고 있고요. 늘고 늘고, 자, 몰고요. 백도 몰겠죠. 자, 중앙에서 이제 서로가 만나게 돼요. 똑같이 백은 흑이 두는 거랑 똑같이 두게 되는데 둘 중에 하나는 이제 끝나는 거예요. 이제 타협은 없다. 자, 과연 누가 죽을까요? 백이 나갔을 때 흑이 단수를 치면서 여기를 이제 이을 수가 없는 거죠. 중앙이니까. 중앙에 두면은 다 잡히게 되는 거예요. 똑같이 이쪽을 두다가는 흑이 중앙을 두면서 백이 탈탈 털리게 되는 거죠. 이거를 흉내바둑 대처법이다 라고 해서 나왔었죠. 그 이후에. 근데 백도 뭐 이렇게 두지는 않겠죠. 적당히 이제 중간에 그만하겠죠. 자, 하지만 이때는 조훈현 구단이 이거를 선택하지 않았고요. 그냥 끊어가고 끊어가고요. 그래서 이렇게 흉내바둑이 된 거예요. 이런 식으로 여기서 서봉수 구단이 계속해서 가려면 이렇게 뒀으면 되는데 이걸 안 두고 그냥 받았어요. 받고 이제 흑이 받아가고 이렇게 해서 진행이 됐습니다. 그래서 흉내바둑은 16수까지 진행이 됐고요. 그 다음에 바둑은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다가 조훈현 구단이 약간 심리적 타격이 있었는지 이 바둑을 서봉수 구단에게 졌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타이틀을 빼앗기는 그런 바둑이 됐고요. 이 바둑을 계기로 조훈현 구단은 원래 흑으로 소목을 많이 뒀었는데 첫 수를 화점을 많이 두게 됐다고 합니다. 하나 더 말씀드리면 서봉수 구단이 조훈현 구단을 상대로 흉내바둑에서 이기고 타이틀을 땄잖아요. 근데 서봉수 구단이랑 이제 조훈현 구단을 이기고 싶어하는 랭킹이 조금 낮은 바둑 프로기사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그 중에 한 명이 강훈 구단이라고 있었거든요. 이 강훈 구단이 또 서봉수 구단을 상대로 흉내 바둑을 둔 거예요. 이제는 내가 보여주겠어 하면서. 그래서 결국 1대1로 서봉수 구단이랑 흉내 바둑을 둬서 1대1 스코어를 만들었고요. 이제 강훈 구단이 이게 뭔가 되는 것 같으니까 이창호 구단한테도 쓴 거예요. 흉내 바둑을. 그런데 이창호 구단이 이렇게 두다가 이제 흉내 바둑인 걸 눈치채고 15번째 수에 중앙에다가 딱 갖다 두면서 흉내 바둑은 이제 여기까지 하면서 흉내 바둑 끝내고, 그리고 그 바둑은 이창호 구단이 승리했다고 합니다. 그런 에피소드가 있었고요. 바둑을 좀 잘 모르시는 분들은 나랑 예를 들어 프로 연우랑 도 실력 차이가 많이 났는데 이거 내가 똑같이 두면은 이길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정말 고수랑 하수랑 흉내 바둑을 두면은 하수가 절대로 이길 수가 없어요. 100% 지거든요. 그런데 실력이 비슷한 두 사람이 흉내 바둑을 둔다고 하면은 이거는 솔직히 누가 이길지는 몰라요. 전략이 또 있기 때문에. 흉내 바둑은요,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첫 번째는 흑으로 두는 방법, 두 번째는 백으로 두는 방법이죠. 둘 다 가능한데요. 흑으로 두는 흉내 바둑은 이렇게 두는 거예요. 첫 번째 수를 1,000원에다가 딱 두고요. 백이 두는 거랑 똑같이 두면 돼요. 똑같이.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 흑이 흉내 바둑을 둘 수가 있어요. 그러면 흑의 입장에서는 이 수를 최대한 효율적으로 만들어야겠죠. 왜냐면 흑의 입장에서는요, 6집 반이라는 덤을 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완전 100% 똑같이 흘러가면 6집 반을 지게 되겠죠. 그래서 부담이 있는 거예요. 백의 입장에서는 이 돌을 좀 무력화시키면 되겠죠. 왜냐면 나는 6집 반 덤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최근에는 흑으로 흉내바둑을 두는 거는 사실 거의 볼 수가 없어요. 오히려 백으로 흉내바둑을 두는 거는 종종 볼 수가 있죠. 자, 여기서 네, 우리 꽈당탕님께서도 흉내바둑은 시비 거는 거죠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laughs> 그러니까 사실 이거는 사람마다 좀 다르게 보는 경향이 있는데 어떤 인터넷 그 바둑 플랫폼에서 누가 운영자한테 여기 좀 와주세요. 상대방 완전 그 똥매너고요. 이거 좀 어떻게 조치를 좀 취해주세요 하면서 신고를 한 거예요. 그 상대방을 운영자한테. 그래서 운영자가 와서 봤는데 뭐 크게 뭐 별일 없는 것 같아 보이는 거예요. 근데 딱 보니까 상대방이 내 수를 똑같이 두는 흉내 바둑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분이 굉장히 기분이 나빠가지고 아, 이 사람 나를 막 농락한다. 빨리 조치를 취해줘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지만 사실 그 흉내 바둑을 제재할 수 있는 그 법은 없거든요. 불법은 아니기 때문에. 네, 그런 이제 에피소드도 종종 있고요. 흉내 바둑이라는 것을 처음 만든 거는 1900년대 일본에서 십봉이 한참 유행할 때 등장했죠. 제가 그래서 두 번째 흉내 바둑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자, 한번 보실까요? 오, 이게 뭐죠? 중앙에다가 흑이 딱 한 점을 갖다 놓죠. 옛날에 중국에서는요, 첫 수를 1,000원에다 두고 상대방이 두는 대로 따라두면 무조건 이긴다는 설이 있었다고 해요. 그때는 덤이 없었기 때문이에요. 덤이 정말 중요한데 덤이 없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죠.
예전에 일본에서는 흑이 이렇게 중앙에 두고 흉내바둑을 두는 거를 태합기라고 했는데요. 태합기라는 거는 예전에 임진왜란을 일으킨 그 풍신수길이 바둑을 아주 즐겨뒀는데 자기보다 고수랑 둘 때면 항상 이 전법을 구사했다고 합니다. 왜냐면 똑같이 따라두면 되니까요. 그리고 흉내바둑 그 기보를 남긴 사람으로 굉장히 유명한 분이죠. 20세기에 살아있는 기성으로 불리는 오청원 구단, 흉내바둑으로 굉장히 유명한데요. 그 바둑을 소개해 드릴게요. 이 사진에 있는 분 중에 오청원 구단은 누구일까요? 이 왼쪽에 바둑돌을 짚고서 두려고 하는 분, 이분이 오청원 구단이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이 상대가 기타니 미노루 구단입니다. 이 바둑은요, 1929년 오청원 구단이 그 당시 라이벌 중 한 명이었던 괴동환이라고 별명을 또 갖고 있었고, 일본 바둑에 촉망받는 인재이자 선배였던 바로 이 기타니 미노루 구단을 상대로 흉내 바둑을 펼쳤는데요. 이때는 덤이 없던 시절이었어요. 그래서 오청원 구단의 전략은 이런 거였죠. 덤이 없다면 흑은 언제나 이 수법을 통해 어떤 상대를 편하게 상대할 수 있다. 왜냐면 그냥 따라주면 되니까. 바둑판의 좌표는 상하 좌우 완벽하게 대칭을 이루고 있으며 착수는 교대로 한 수씩 놔야만 한다. 언제든 그 대칭을 둘 수 있다는 점을 파고들었다. 결국 이 대국이 끝나고 덤이 필요함을 입증하는 아주 상징적인 대국이 되었습니다. 자, 한번 기보를 한번 볼까요? 실제로 이 흉내바둑을 당하고요. 이 기타니 미노루 구단이 굉장히 화가 많이 났다 그래요. 굉장히 분노를 바둑을 둘 때, 두는 당시에 분노를 했다고 하는데요. 자, 한번 보시죠. 오청원 구단이 흑이에요. 자, 소목을 가니까 똑같이 가죠. 똑같이 소목 가고요. 근데 솔직히 이때까지는 흉내바둑이라는 거는 상상을 못했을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한 이쯤에서 알았을 것 같아요. 이거 흑이 이제 다 여기를 안 받고 똑같이 두니까 이 흉내바둑은요, 꽤 오래 가요. 이런 식으로 계속 똑같이 가죠. 계속 똑같이 가다가 이게 무려 지금 현재 30수 정도 진행이 됐거든요. 보시면은 이 한 점 빼고요. 여기랑 여기랑 좌우 대칭으로 다 똑같이 가죠. 이러면 누가 이길까요? 당연히 흑이 여기 한 점이 더 있기 때문에 흑이 좀 유리하다고 생각이 되겠죠. 덤이 없었기 때문에. 이때 에피소드가 뭐냐면 기타니 미노루 구단이 이거 너무 당황스러워가지고 몇 번을 바둑을 두다가 밖으로 뛰쳐나갔다 그래요. 너무 당황스럽고 막 화가 나가지고 뛰쳐나가서 거기에 있던 사회부 기자였던 삼곡 수평에게 아 진짜 이런 식으로 바둑 두면 어떡하냐, 빨리 이거 조치를 좀 취해주세요 라고 얘기를 했다고 해요. 근데 사실 이거 불법이 아니기 때문에 뭐 후원사 측에서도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신문사 측에서도. 그래서 이런 스토리가 <laughs> 아주 유명하고요.
그래서 나중에 오청원 구단에게 이 흉내바둑에 대해서 물어보니까 이렇게 답을 했다고 해요. 나는 바둑을 두기 전에 작전 같은 걸 세운 적이 없다. 하지만 이 바둑에서는 전날부터 작전을 세우고 대국에 임했다. 나로서는 아주 드문 일이기 때문에 지금도 기억이 새롭다. 첫 수를 두고 상대가 두는 대로 두어갔다. 지금 계속 다 똑같죠? 지금 46수째인데요. 계속 똑같아요. 내 작전은 흉내를 계속 내면서 상대는 일찌감치 중앙에서 싸움을 걸어오지 않으면 안 된다. 그때 기회를 잡아서 승부를 결정짓자는 것이었다. 상대는 당황했는지 시간을 마냥 쓰며 생각하고 있었으나 나는 처음부터 흉내를 낼 작전이었기 때문에 거의 노타임으로 뒀다. 솔직히 기타니 미노루 구단 입장에서는 저 같아서 진짜 미칠 것 같아. 똑같이 두잖아요. 근데 계속 노타임으로. 나는 엄청 생각하면서 두는데. 그래서 이렇게 계속 진행이 돼요. 와, 진짜 계속 또 이렇게 똑같이 똑같이 두다가 이제 곧 흉내바둑을 그만두게 되는데요. 자, 이게 63수째거든요. 63수째까지 흉내바둑을 둡니다. 그리고 나서 64수째 흉내바둑을 그만두게 되는데요. 자, 64수가 여기에요. 이 수를 보고 오청원 선생님께서는 아, 이제 기회가 왔다. 원래는 여기를 둬야 되는데 여기서부터는 이제 흉내바둑을 두고 싶지 않은 거죠. 기회를 잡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똑같이 두지 않고 내가 생각했을 때 최선의 수를 두어 갑니다. 이렇게 해서 바둑이 끝까지 진행이 됐는데요. <laughs> 근데 똑같이 안 두고 여기서 이제 흑이 나의 수를 뒀잖아요. 그리고 나서 흑이 이 대국을 졌어요. <laughs> 네, 이 바둑을 결국 세 집을 졌어요. 나중에 이제 오청원 선생님께서 이런 말씀하셨죠. 63수 만에 흉내를 중단했으나 내 작전은 그때까지 성공해서 형세는 확실히 내가 유리했었다. 하지만 끝내기에서 손해를 봐서 결국 세 집을 졌다. 그 바둑은 내가 졌지만 꽤 좋은 공부가 되었다. 그래서 이 대국 이후에 덤이라는 제도가 생겼고요. 흑번의 흉내 바둑은 자취를 감췄고 백번의 흉내 바둑이 종종 두어집니다. 예전에 한국에서도요, 덤이 없던 시절이 있었어요. 그때 프로바둑에서도 흉내바둑을 자주 볼 수가 있었습니다. 뭐 승단전이나 이런 대회에서 흉내바둑이 종종 나왔었고요. 덤이 생기고 나서 흑으로 흉내바둑은 거의 잘 안 두죠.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 흉내바둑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시나요? 사실 흉내바둑은 상대방 수를 따라두는 것 같고 좀 비겁해 보여서 사람들이 사실 잘 두진 않아요. 그리고 사람들이 막 비판을 할 수 있잖아요. 근데 실제로요, 일본에 흉내바둑을 엄청나게 많이 구사하던 프로기사가 있었어요. 근데 그 프로기사가 큰 승부에서도 막 흉내바둑 두고 그랬었거든요. 임해봉 구단이랑. 그래서 동료 프로기사들에게 맹렬히 비난을 받았었죠. 근데도 계속 두는 거예요. 하지만 또 일부 기사는 대단하다, 용감하다, 자기만의 어떤 전략을 추구한다 라는 평가도 있었고요. 그래서 사실 뭐 흉내바둑이 뭐 불법도 아니고 바둑판 위의 착점은 나의 자유기 때문에 하나의 전략이라고 볼 수는 있겠죠. 저는 개인적으로는 사실 흉내바둑을 제가 매번 두는 거는 좀 그렇지만 가끔 한 번씩 전략적으로 시도를 해보는 거는 뭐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해요. 자, 여기까지 역사적으로 유명한 흉내바둑 두 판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